본인이 이제 소스를 가져와서 이제 등급까지 다 이제 부여를 했다면 이제 편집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만드는 방법이 아래에 timeline에 보면 처음에는 새 프로젝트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맞죠? 자, 눌러보세요. 자, 누르면 딱 창이 뜹니다. 자, 그러면 궁금해야 될 텐데요. 본인이 원하는 프로젝트 세팅인가요? 모르죠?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작품명을 써봅시다. 이 상태로 일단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새 프로젝트를 만드는 경우에는 이 소스 클립의 포맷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자, 지금 favorite 모아둔 걸로 한번 가볼까요? 그죠. 하나 있네. 그거를 자, append edit E를 눌러봅시다. 일단. 자, 좀 이따 append edit 설명할 건데요. 자, Shift Z를 눌러서 확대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방금 편집된 거는 본인이 처음 세팅한 프로젝트 포맷 그대로 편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다시 파일에, 상단에 파일로 가서 New에 프로젝트를 눌러볼까요? 자, 이번에는 사용자 설정값, 아니에요. 사용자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본인이 촬영본의 세팅을 알고 있다면 나는 그거보다는 다른 형태의 포맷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비디오에 눌러서 나는 이거를 2K로 가고 싶다. 본인이 사용자화 하는 겁니다. 자, frame rate도 나는 24프레임으로 하겠다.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면 자, 첫 번째 똑같은 컷을 한번 append 해볼까요? 이 이제 소스는 프로젝트에 편집되면 아까 여러분이 세팅한 프로젝트 설정대로 계속 편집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두 가지 방법 본인이 알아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Favorite한 컷을 선택을 하고 E를 눌렀죠. 자, 그게 뭐냐면 append edit이라고 합니다. 자, append가 무슨 뜻이에요? 혹시 아는?
Append가 무슨 뜻일까요?
<laughs> 자, append edit은 이것도 Final Cut Pro에만 있는 유일한 기능이고 아주 좋은 편집 방법입니다. 편집 방법은 다른 도구에서 있는 편집 방법은 overwrite, insert, 그다음 이게 대표적인 편집 방법인데 그 편집 방법과 완전히 차원이 다른 편집 방법인 이 append edit은 순차적 편집이라는 방법입니다. 순차적 편집. 뭐냐면 보통은 편집을 할 때 편집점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3point editing이라고 세 개의 포인트가 있어야 원래 편집이 되거든요. 혹시 그 개념 아나요?
네.
압니까?
모릅니다.
<laughs> 자, 편집점이라고 했죠.
네.
그 점이 영어로 뭐죠?
포인트.
포인트죠. 제가 컷을 자를 때 단축키 뭐 썼죠?
I랑 O를
O를 썼죠. 자, 그게 I가 in 점입니다. 그게 in point겠죠. 그게 시작점. 자, 그래서 자, 특정 구간에 본인이 I를 눌러보세요. 그럼 in점을 찍은 겁니다. in점. 그 다음에 자, 끝점을 한번 저 아웃점을 O를 눌러서 이렇게 찍습니다. 그러면 in점, out점을 이용해서 뭐가 만들어졌어요?
하나의 컷이.
컷이 만들어졌죠. 컷. 자, 얘를 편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3 point editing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in점이 한 포인트죠. 아웃점도 한 포인트죠. 그러면 3 point editing이면 한 포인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3 point editing은 원래 아날로그 편집의 개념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도 아날로그 편집을 한 사람이고 디지털 편집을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그 개념이 들어온 거라고. 그래서 3 point editing 개념을 알아야 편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점이 이 하얀색 바인 playhead입니다. 그래서 playhead가 존재하는 한 편집은 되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모든 편집 tool에는 playhead가 있습니다. 그래서 in점, out점, playhead 이 세 개가 있어야 timeline이나 프로젝트의 편집이 된다는 개념이에요. 알겠죠? 자, 그런데 이 append edit은 이 playhead의 in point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편집이 된다는 거예요. 자, playhead를 그냥 가운데 한번 놔둬보세요. 자, 보통 편집 tool은 이렇게 놔두면 편집이 여기에, 여기 편집점에서부터 편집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E를 누르면, append edit을 누르면 뒤에 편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가 왜 순차적 편집이냐면, playhead의 그 편집점에 상관없이 컷의 마지막 부분에 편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append edit이라고 순차적 편집입니다. 본인이 모르게 잘못 위치해 두면 여기에 편집이 되어 버리거든요. Overwrite 편집은. 그래서 다시 수정 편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문제점을 완전히 해결해 준 독특한 편집 방법입니다. 그래서 append edit은 스토리 편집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in점 out점을 주고 E만 누르면 스토리 순서대로 계속 편집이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은 제일 많이 활용되는 게 뉴스 편집 또는 다큐멘터리 편집할 때 순서대로 편집을 쓰면 됩니다.